오늘은 원어민들이 가장 즐겨 사용하는 필수 단어 백 중에서 바로 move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move에 대한 의미를 알게 되시고 또 영자신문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아시게 됩니다. 여러분 move의 뜻 잘 알고 계시죠? 그렇죠. 움직이다 또는 움직이게 하다라는 뜻으로 주로 사용이 됩니다. 근데 move란 동사는 사실 명사로도 사용이 많이 돼요. 그래서 그 다양한 명사 뜻 중에서 바로 대표적으로 어떤 이동이라는 그런 명사로 사용이 되죠. 움직이다의 명사로 당연히 움직임도 있겠죠. 그래서 움직임 또는 이동으로 이렇게 주로 사용이 됩니다. 그럼 예문을 한번 같이 볼까요? The ship moved slow from side to side. The ship moved slow from side to side. 그 배가, 그 배가 움직였습니다. 움직였습니다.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From side to side. From to가 나오네요. From, 그 다음에 to, 그죠? 어디 어디에서 무엇 무엇까지. From to. 그게 from to죠, 바로. 그래서 side에서 side까지. 예를 들어 이렇게 있는데 배가, 그쵸? 이렇게 배가 있는데 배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Side to side. 그래서 한쪽에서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 한쪽에서 다른 쪽까지 해서 이리저리로 이리저리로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 배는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이리저리로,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이리저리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She moved the baggage. She moved the baggage close to the table. She moved the baggage close to the table. 그녀는 그 짐 수화물, baggage, 짐 또는 수화물 그렇게 해석하면 되죠. 그래서 그 수화물을 옮겼습니다. 움직였습니다. Close to table, 테이블 근처로, 테이블 근처로, 탁자 근처로, 탁자 가까이로 그 수화물, 짐을 옮겼습니다. 움직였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명사의 뜻으로 쓰인 예문 볼게요. The policeman warned him not to make a move. The policeman warned. 경찰이 경고했습니다. 그에게 경고했는데 뭘 경고했냐? 하지 말라고, not. 하지 말라고 경고했다. 뭘 하지 말라고? Make a move. 이동하지 말아라, 움직이지 말아라. 움직이지 마라, 이동하지 말라고 그에게 경고했습니다. 그런 거죠. 그래서 이 move가 주로 이제 동사로 사용이 되지만 이렇게 make란 동사와 결합해서 명사로 사용이 되죠. 그래서 움직임 또는 이동 이런 뜻으로 사용됐습니다.
자, 그러면 원어민들이 실제로 영자신문에서는 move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의 유명 언론사인 씨엔비씨, 씨엔비씨 헤드라인을 갖고 왔거든요. Qualcomm says its move beyond the smartphone is working. We are waiting to see the result. 자, Qualcomm, 미국의 유명한 통신회사죠. 통신회사. 퀄컴이 말하기를, 퀄컴이 말하기를 또는 퀄컴에 따르면 그렇게 해석해도 되죠. 퀄컴에 따르면 퀄컴이 말하기를 its move beyond smartphone. Smart beyond, beyond가 나왔네요. 뭐뭐 어떤 이상으로, 그죠? 뭐뭐 이상으로 무엇을 뛰어넘는, 무엇을 뛰어넘는 그런 뜻이죠. 스마트폰 이상의 어떤 움직임, 스마트폰을 뛰어넘는 어떤 움직임이 working 하고 있습니다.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죠? 작동하다. 우리가 work란 동사는 정말로 다양하게, 엄청나게 다양하게 쓰이고 있죠. 그 중에 대표적인 뜻이 뭐 일하다는 뜻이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작동하다, 뭔가 운영이 되다, 뭔가 돌아가다, 자연스럽게 움직이다, 돌아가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이상의 어떤 움직임, 움직임, 그죠? 여기서는 움직임, 움직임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스마트폰 이상의 어떤 움직임이 지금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를 보기 위해서, 그 결과를 보기 위해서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 뜻이죠. 다시 해석하면 퀄컴에 따르면 스마트폰 이상의 어떤 움직임이 지금 작용, 작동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서도 move는 역시 움직임, 이동이라고 하는 명사로 쓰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원어민들이 가장 즐겨 사용하는 단어 move의 가장 기본적인 뜻과 또 영자신문에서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Move는 오늘 살펴본 내용 외에도 명사로서 또는 동사로서 원어민들이 정말 다양하게 쓰고 있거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